방금 당신이 마신 소주 두 잔, 그 대가는 당신의 아파트, 예금, 그리고 당신이라는 사람의 사회적 존재 자체의 말소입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뜨는 이 빨간색 경고창 보이시나요? 음주운전 사고 발생 단 3초 만에 가해자의 전 재산은 0원이 됐고 모든 결제 수단은 정지됐어요. 반성문 써서 감형받으면 되지 라는 안일한 생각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졌거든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여러분은 미래 사법 시스템이라는 거대한 톱니바퀴에 어떻게 갈려나갈지 전혀 상상조차 못하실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왓이프입니다. 뉴스에서 음주운전 가해자가 솜방망이 처벌을 받고 풀려나는 거 보면서 분노하신 적 많으시죠? 하지만 이제 판사봉은 인간이 아니라 감정 없는 기계가 잡습니다. 오늘은 AI 판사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음주운전이라는 범죄가 어떻게 가해자의 인생을 뿌리째 뽑아버리는지 5가지 확장 시나리오를 통해 현미경급으로 분석해 드릴 거예요. 이 영상 하나면 미래 사법 시스템이 그리는 잔혹한 정의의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될 거예요. 자, AI 판사가 취임하고 나서 가장 먼저 바뀐 게 뭘까요? 바로 돈에 대한 접근 방식이에요. 인간 판사는 가해자가 한 집안의 가장이라거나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호소를 들으면 형량을 고민하죠. 하지만 AI는 차갑습니다. AI에게 가해자의 경제적 사정은 고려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징벌의 도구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경제적 사형이란 단순히 벌금을 내는 수준이 아니에요. 가해자가 평생 벌어들일 수 있는 노동 가치를 0으로 만들고 그 모든 자산을 피해자에게 이전하는 시스템을 의미해요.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비유하자면 게임에서 잘못을 저지른 캐릭터의 아이템과 골드를 전부 뺏어서 피해 유저에게 주고 그 캐릭터의 레벨업 기능을 영구 정지시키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많은 분이 아무리 그래도 재산권은 헌법이 보호하는 거 아냐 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AI 판사의 논리는 다릅니다. 음주운전은 단순 과실이 아니라 사회적 비용의 고의적 파괴로 정의돼요. AI는 가해자의 재산을 보호하는 것보다 파괴된 사회적 비용을 복구하는 게 시스템 전체의 효율에 훨씬 유리하다고 판단하거든요. 개인의 권리보다 시스템의 보존이 AI 판결의 대전제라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실제 시나리오를 하나 그려볼까요? 연봉 8천만 원의 40대 대기업 과장 김철수 씨가 회식 후 운전대를 잡았다가 인명사고를 냈습니다. 사고 발생 즉시 현장의 센서가 AI 판사에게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AI는 단 0.5초 만에 김 씨의 모든 은행 계좌, 주식 계좌, 퇴직연금, 그리고 현재 거주 중인 15억 원짜리 아파트의 등본을 스캔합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나이와 직업을 확인하죠. 피해자가 20대 대학생이라면 AI는 그 학생이 80세까지 살았을 때 벌어들였을 기대 수익을 1원 단위까지 오차 없이 산출합니다. 그 금액이 25억 원이라면 김 씨의 아파트와 예금은 그 즉시 압류되어 피해자 가족에게 소유권이 이전됩니다. 김 씨는 감옥에서 나오기도 전에 자고 일어났더니 문자 한 통을 받게 됩니다. 귀하의 모든 자산은 피해 배상으로 집행되었으며 향후 발생하는 모든 근로소득의 90%는 평생 채무로 귀속됩니다.
김 씨가 울부짖으며 애들은 어떻게 키우냐고 해도 AI는 데이터로 답합니다. 가족의 생존권보다 피해자의 회복권이 우선순위입니다. 돈만 뺏는 거로 끝날까요? 아니요, 더 무서운 건 여러분이 흔히 쓰던 반성문이 오히려 여러분을 더 깊은 나락으로 빠뜨릴 수 있다는 점이에요. AI 판사 앞에서 반성문을 제출했다가 형량이 2배로 늘어난 이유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까지 우리는 반성문을 잘 쓰고 공탁금을 걸면 형량이 줄어드는 걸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AI 판사에게 반성문은 종이 뭉치에 불과합니다. AI는 당신의 문장력이 아니라 당신의 뇌파와 미세한 근육의 떨림을 분석합니다. 법정에선 가해자의 머리 위로 진정성 스캔이 시작됩니다. 당신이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말할 때 AI는 당신의 전두엽 활성도를 측정해 그것이 진심 어린 후회인지 아니면 단순히 처벌을 피하려는 공포인지 0.1%의 오차도 없이 가려냅니다. 더 무서운 건 당신의 초범이라는 기록이나 성실하게 살아왔다는 이력이 AI에겐 감형 사유가 아니라 오히려 범죄 예방 시스템의 허점을 찌른 가중 처벌 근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실한 사람이 술을 마시고 운전대를 잡았다가 인명사고를 냈다는 것은 시스템을 의도적으로 무시한 행위라고 판단하기 때문이죠. 사건이 터진 후의 처벌보다 더 완벽한 것은 사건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프리 크라임 기술입니다. 미래의 스마트 시티에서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거대한 AI 감시망의 일부입니다. 당신이 술집에서 나와 운전석에 앉는 순간 핸들에 장착된 생체 센서가 당신의 땀샘을 통해 알코올 농도를 1초 만에 스캔합니다. 기준치에서 단 0.01%만 초과해도 차량의 제어권은 즉시 AI에게 넘어갑니다. 엔진은 잠기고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동시에 주변의 모든 CCTV와 가로등은 빨간색으로 점멸하며 당신의 위치를 알립니다. 도망치려 해도 소용없습니다. 자율주행 경찰차들이 이미 당신의 차량을 50m 밖에서 포위하고 있을 테니까요. 술을 마시는 순간 당신에겐 운전할 물리적 권한 자체가 사라지는 겁니다. 형기를 마치고 나오면 끝일까요? 아니요, 진짜 지옥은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디지털 주홍글씨입니다. AI 통치 시스템은 당신의 범죄 기록을 숨기지 않습니다. 당신이 친구에게 보내는 메신저 프로필 옆에는 음주운전 전과자라는 빨간 표식이 평생 따라다닙니다. 편의점에서 맥주를 사려 해도 결제 단말기는 당신의 얼굴을 인식하고 알코올 관련 전과자 구매 거부라는 음성을 내보냅니다. 대중교통 이용권은 제한되고 실버시티나 신도시 입주권은 영구 박탈됩니다. 당신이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사회 시스템은 당신이 잠재적 살인마였음을 끊임없이 폭로합니다. 감옥은 벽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이 숨쉬는 모든 사회 관계망 속에 건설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멈춰서 질문해야 합니다. 오차 없는 기계의 정의가 과연 인류에게 축복일까요? AI 판사는 자비가 없습니다. 가해자의 어린 자녀가 굶고 있다거나 부모님이 위독하다는 사정은 AI의 연산 회로에 입력되지 않는 비합리적 변수일 뿐입니다. 오직 법의 조문과 데이터만이 지배하는 세상, 자비 없는 정의는 때때로 칼날보다 더 차갑게 인류를 도려냅니다. 인간 판사가 가졌던 그 불완전한 자비가 사라진 세상에서 우리는 정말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그저 시스템이 관리하는 완벽한 가축으로 전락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AI 판사가 음주운전 가해자의 인생을 어떻게 해체하는지 현미경급으로 들여다봤습니다. 3줄 요약입니다. 첫째, 경제적 사형을 통해 가해자의 전 재산은 피해자에게 귀속됩니다. 둘째, 기술적 차단으로 술을 마신 자는 운전석에 앉는 것조차 불가능해집니다. 셋째, 디지털 낙인을 통해 사회적으로 영원히 격리됩니다. 효율적이고 정의로운 기계의 세상, 당신은 이 차가운 파라다이스에 찬성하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은 더 파격적인 주제로 돌아옵니다. AI 통치 시대가 도래하는 날, 지금의 억대 연봉 직업들은 가장 먼저 역사의 뒤양일로 사라질까요? 지능의 가치가 무한히 복제되는 순간 당신이 공들여 쌓아온 전문직의 가치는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 안 하면 이 거대한 노동 대격변에서 살아남을 방법을 놓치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What If 였습니다.